자, 483번의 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유리함수 요놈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다고 합니다. 이때 상수 ABC의 합의 값을 구하라고 하죠. 자, 그럼 우선 우리는 여기서 뭘 알 수 있냐면 점근선이 x는 2와 y는 1이라는 거, 그리고 원점을 지난다는 거. 자, 그럼 점근선을 이용해서 우리는 y는 1 플러스 x 마이너스 2분의 k꼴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고요. 이때 0,0을 지나니까 대입을 해주면 이렇게 결국 k가 2라는 것도 알 수 있어요. 됐습니까? 그래서 얘는 1 플러스 x 마이너스 2분의 2가 되어주고요. 결국 요놈 마이너스 2가 a, 2가 b, c가 1이라는 거죠. A는 마이너스 2, b는 2, c는 1 요렇게. 그럼 얘네 셋을 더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1이 나와주겠네요.